수체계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정수가 있습니다. 정수. 정수는 크게 세 가지예요. 자, 어쨌든 정수가 뜻이 뭐냐 그러면 선생님은 딱 떨어지는 수라고 얘기해요. 딱 떨어지는 수. 자, 예를 들어서 1 딱 떨어집니다. 3 딱 떨어져요. 마이너스 7도 딱 떨어지고 마이너스 9도 딱 떨어집니다. 마이너스 3분의 9도 딱 떨어집니다. 마이너스 7분의 14 딱 떨어져요. 플러스 5 딱 떨어집니다. 0.2 딱 떨어지지 않습니다. 5분의 2 딱 떨어지지 않습니다. 선생님은 딱 떨어지는 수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딱 떨어지는 수는 이쁜수라고도 전 선생님은 얘기해요. 이쁜수. 자, 이쁜수. 자, 그러면 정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양의 정수, 그 다음 0, 음의 정수. 그러면 양의 정수는 뜻이 뭐냐? 플러스가 붙은 이쁜수, 즉 딱 떨어지는 수입니다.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1억 이런 것들. 음의 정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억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면 정수의 반대말이 있습니다. 정수의 반대말. 이거를 합해서 우리가 유리수라 그래요. 유리수. 자, 정수의 반대말은 좀 길어요. 자, 얘는 딱 떨어지는 수고 얘는 딱 안 떨어지는 수죠. 그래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 그래요. 뭐 어렵지 않죠. 딱 떨어지지 않는 유리수 뭐 이런 거죠. 그럼 유리수가 뭐니라고 물어보면 선생님이 이래요. 분수로 바꿀 수 있는 수. 분수로 바꿀 수 있으면 유리수. 자, 그러면 우리가 뭘 분수로 바꾸죠? 보통 소수를 분수로 바꿉니다. 자, 소수는 또 두 가지 소수가 있어요. 자, 유한소수하고 무한소수가 있습니다. 유한은 끝이 있는 소수입니다. 끝이 있는, 예를 들어서 0.12 이런 거, 이렇게 0.5 이런 끝이 있는 걸 유한소수. 무한은 끝이 없는 겁니다. 근데 끝이 없는 소수는 또 두 종류가 있어요. 순환소수, 자, 비순환소수. 순환소수는 순환, 우리 몸에 피가 돈다 할 때 순환입니다. 순환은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0.1212 이런 거, 12 이렇게. 비순환은 반복이 되지 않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파이예요. 3.141592 뭐 이런. 자, 순환소수, 반복이 되는 소수는 분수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건 중2 때 배우게 됩니다. 혹시 중1들 안 배웠어도 상관은 없어요. 순환소수는 반복이 되는 소수입니다. 이건 분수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얜 유리수입니다. 자, 비순환소수, 이건 분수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무리수라고 불러요.
그래서 유리수의 반대말은 바로 무리수입니다. 무리수. 무리수를 다른 말로 바로 방금 한 것처럼 비순환 소수라고 합니다. 비순환 소수. 우리가 유리수랑 무리수를 합해서 실수라고 해요. 실수는 아이고 실수했네 이게 아니고요. 실제로 존재하는 수를 실수라고 합니다. 실수의 반대말은 허수예요. 허수는 가짜로 만든 숫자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수라고 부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정수는 딱 떨어지는 수, 종류는 세 종류예요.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양의 정수를 다른 말로 자연수라고 불러요. 자연수. 자, 그리고 정수의 반대말은 정수가 아닌 유리수입니다. 정수는 이거는 선생님은 그래서 한마디로 그냥 분수라고 불러요. 분수. 이걸 앞에서 유리수라고 합니다. 유리수는 분수로 바꿀 수 있는 수입니다. 볼게요. 양의 정수는 분수로 바꿀 수 있어요. 1분의 1분의 1분의. 음의 정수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0은 분수로 바꿀 수 있을까요? 이거를 착각하는 학생이 많습니다. 자, 잘 들어봐요. 사람의 머리카락이 몇 개인지 아나요? 지금 듣고 있는 학생 머리카락은 보통 10만 개라고 합니다. 10만 개. 그러면 전 세계 사람들의 머리카락 수를 전부 곱하면 몇일까요? 전 선생님은 정확한 숫자를 알고 있습니다. 그 수는 바로 0입니다. 왜냐하면 70억 인구 중에 대머리가 한 명쯤은 있습니다. 그래서 1억 곱하기 0은 0, 0 곱하기 1000억은 0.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의 머리카락 수를 전부 곱하면 0이 맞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지금 0을 분수로 바꿔보겠습니다. 대부분 착각하는 거예요. 0은 유리수니 무리수니 분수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유리수입니다. 만약에 3 나누기 5가 있어요. 그럼 분수를 어떻게 바꿔? 5분의 3입니다. 0 나누기 5는 분수를 어떻게 바꿔? 5분의 0입니다. 우리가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꿀 수 있죠. 어떻게? 3 곱하기 5분의 1. 얘도 0 곱하기 5분의 1이죠. 그럼 0 곱하기 5분의 1이 뭔가요? 0. 왜? 전 세계 사람들의 머리카락 수를 다 곱한 것처럼 0을 곱한 거니까요. 그래서 0은 분수로 바꾸면 5분의 0, 7분의 0, 1억 분의 0 전부 다 0입니다. 그래서 0은 분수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유리수입니다. 그래서 유리수는 분수로 바꿀 수 있는 수고, 대표적인 무리수는 파이거나 루트 3 이런 걸 무리수라고 합니다. 자, 한 가지 예를 들면 그래요. 루트가 있으면 무리수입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어떨 때? 쌍둥이가 있으면 유리수로 바뀝니다. 그래서 유리수랑 무리수를 합해서 실수라고 하고요. 허수는 i라는 기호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중등부 때 배우는 수는 이렇게 되니까 꼭 기억해야 합니다. 복습을 해보고요. 세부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은 선생님이 또 추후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